백스윙 top에서 올바른 드라이버의 체중 이동은 백스윙 top에서 체중 이동이 왼쪽으로 쭉 된 다음에 그 된다면은 사실 측면 이동도 있겠지만은 지면을 꾹 누르게 되는 지면 반력이 생기게 됩니다.
네.
지면을 얼마나, 얼마나 누르는 거에 따라서 지면을 튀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공 치시면서 왼다리를 펴야 된다, 점프를 해야 된다 하시는데 그 전에 얼마만큼 강하게 눌려 있냐가 중요하거든요.
음. 어.
자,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백스윙 들고 자, 체중 이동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를 올려치게 되면은 제 피니시 한번 봐주시겠어요?
올라가 있어요.
왼쪽이 높아 있어요.
네.
네, 제 몸의 중심이 타깃 쪽으로 나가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네.
자, 수직력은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왼다리를 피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네.
자, 백스윙을 아주 아주 잘 들었어요.
이번엔 왼다리를 안 피고
근데 지면을 이용하지 않고 피지 않은 상태 돌아보겠습니다.
어, 상체가
음.
그럼
무너져요.
나가네요.
어떤 브레이크가 안 되고 그냥 돌기만 하게 돼 있어요. 그럼 돌기만 하게 된다면은 백스윙 top에서 채가 앞으로 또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음. 아웃에서. 네.
예.
그래서 백스윙이 아주 좋아도 다운스윙이 잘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또 그것 또한 지켜맞게 되면서 다운 블로우 치게 되는 원인이 되게 됩니다. 음. 자, 항상 기억해 주세요. 수직력은 브레이크입니다. 회전을 브레이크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즉 올려칠 수 있다는, 거, 있다는 거죠. 자, 백스윙 들고 자, 확실히 체중 이동이 왼쪽이 오, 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제가 힙이 어떻게 돼 있죠? 오른쪽 힙보다 왼쪽 힙이 높다는 거죠.
네.
이렇게 왼쪽이 높은 상태에서 사십오 도 각도 정도 된 상태에서 펴서 돌게 되면은 제 상체 어떻죠? 안 나오게 돼요.
뒤로 기대 있는 느낌이에요.
기대게 되면서 왼쪽 어깨가 높아지게 되면서
네.
음.
상향 타격을 어퍼 블로우 샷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백스윙 하시고 자, 치게 되면은
어, good shot.
몸이 덤비지 않고 릴리즈가 돼가지고 피니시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하체 체중 이동에 대해서 좀만 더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서 자, 백스윙 들어주시고 드라이버라고 해서 저도 체중 이동 왼쪽에 안 하는 게 아니거든요. 하셔도 돼요. 근데 약간 아이언, 권명호 프로님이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아이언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쭉 눌러서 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공이 땅에 있기 때문에 최저점이 공보다 앞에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드라이버는 공, 클럽의 최저점이 공보다 뒤에 있기 때문에 언젠가 위로 올라와줘야 되거든요. 그렇다고 체중이 왼쪽 없이 올려치게 되면은 하늘로 뿡 뜨게 되는 샷이 나오게 됩니다.
하이, 하이볼이
맞아요.
어.
나오게 되죠.
스카이볼.
네, 아까 저도 그 보여주다가 약간 그런 실수를 했는데, 자, 자 백스윙 들어서 체중 이동 확실하게 왼쪽 해주고, 그 다음에 왼쪽 무릎과 힙이 자신 있게 펴주게 된다면은
네.
어.
상체는 앞으로 튕겨 나갈 수가 없어요. 상체보다 클럽이 앞으로 지나기 때문에 이런
음.
올려치는 각도로.
상향 타격, 어퍼 블로우를 할 수 있는 어, 다운스윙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음.
어.
자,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가끔씩 이제 엎어치는 분들 보면 무작정 머리만 잡으려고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체를 근본적으로 고치는 게 정말 중요하네요.
네. 자, 보시면은 제가 아까도 이게 시소라고 볼게요. 반대로. 자, 여기서 자, 왼쪽 이 사이드가, 왼쪽의 이 위치가 올라가게 되면은 밑에가 내려가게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밑에하고 클럽이거든요. 클럽이 탕 내려오게 됩니다.
어.
근데 만약에 제가 공의 위치가 아이언처럼 가운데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찍혀 맞겠죠?
네.
그렇죠.
근데 몸의 중심이 공보다 왼쪽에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튕겨 올라가게 되면은 최저점이 공 뒤가 되게 되면서 올려칠 수 있게 되는 어, 임팩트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체중 왼쪽에 실었잖아요. 과감하게 펴주셔도 돼요.
어.
근데 여기서 알고 가셔야 될 게, 오다가 덜 오다가 빠지시면은 이거는 겉으로는 깡충 뛰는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 지면을 쓰시는 게 아니거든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했을 때 다 기억해, 다시 한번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는 너무너무 중요하셔서 그래요.
네.
네.
자, 몸의 중심에서 공으로 다가갈 때 몸의 중심이 둔 상태에서 이게 기울어지는 겁니다. 그럼 낮게 아크를 크게 그릴 수 있고 왼, 왼쪽 왔다가 쭉.
와. <gasps>
나이스.
아.
무릎이 확실히 펴지는 게 보여요.
네.
아, 오늘
마음에 드시나요?
마음에 듭니다 지금.
<laughs> 탄도도 점점 높아지고
네.
아.
이게 흔히 이런 연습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장타를 치는 선수들을 보면은 왼다리가 뒤로 이렇게 킥을 차면서 빠지는 그런
빠지죠.
어 많이 봤어요.
모양을 볼 수 있는데 맹목적으로 그 동작만을 연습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그런 분들을 치고 제가 공을 정타를 맞추는 걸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네.
왜 내려오기 전에 미리 빠져버리니까 오히려 top ball을 치던지 헛스윙을 하는 분들도 사실 되게 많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체중 이동을 왼쪽에 걸고 난 뒤에 그 반작용으로 확실히 튀어 올라가야 확실히 이렇게 뭔가 어퍼 블로우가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아니, 이게 피지에이 투어 보시면은 선수를 보면 왼다리 막 그냥 다 점프 뛰어버리잖아요.
맞아요.
네.
아니 멀리 안 가고 우리 공태현 프로만 하더라도
그렇죠.
그렇죠.
왼쪽 많이 가다 보니까 한 번은 또 챌린지도 했었어요. 근데 그걸 보고 자세만 흉내내다가 진짜로 조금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결국에는 클럽과 몸의 타이밍이거든요. 제가 정말 강조하는 겁니다. 클럽과 몸의 타이밍이 맞은 상태에서는 모든 걸 다 해도 돼요. 예를 들면 공태현 프로님 같은 경우 클럽 스피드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지만 저보다 빠르겠죠?
그럴 것
그죠?
<laughs>
같아요.
빠른 만큼 지면을 이용하는 순간도 빠르다는 거죠.
<laughs> 크니까.
네.
그래서 저보다 힘을 지면을 눌렀다 펴지기 때문에 저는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피려고 해도 드라이버 클럽 스피드가 백십 마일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왼다리가 자연스럽게 펴지는 거고, 아마 백십팔 마일, 백이십 마일 정도 나온 선수 보면은 지면을 더 피시겠죠?
네.
맞아요. 누르고 피겠죠?
어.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빠른데 여기만 느리게 되면 이상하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근데 클럽만 클럽의 스피드 생각하지 않은 채 아, 왼다리 빠지 빼야겠다, 펴야겠다 이러면은 <laughs> 이상하게 동작이 엉키게 된다는 거죠.
<laughs> 무너지죠. 예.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클럽과 하체의 흐름을, 이 리듬을 같이 일정하게 만들어 가면서 스피드를 조금씩 늘려봤으면 좋겠어요. 자, 보시면은 자, 낮게 하고 제 스피드가 있는 만큼 자, 지면을 누르고 친다는 거죠.
오.
Good shot.
아주 좋네요.
나이스.
네. 오케이. 어우,
와, 볼 스피드가 점점 올라가네요.
그러게요.
올라갑니다.
거리도 늘고 있습니다.
저 지금 오랜만에 지금 왼, 왼다리 눌렀다 치는 거거든요.
<laughs> 네.
근데 지금 나가긴 나가네요, 근데 거리가.
<laughs> 확실히 탄도가 생기니까 비거리가 많이 나와요.
네. 자,
그러게요.
자, 보시면은 몸의 중심에서 가운데 테이크에 낮게, 그리고 어드레스 보세요. 벌써 손이 헤드보다 안쪽에 있기 때문에 낮게 끌 수 있지만, 그리고 오른쪽 힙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분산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낮게 돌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자, 쭉.
Good shot.
어, 좋아요.
좋아요.
네.
자, 그리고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도 질문을 많이 남겨주시고 계신데 여름 썸머님께서 드라이버 샷을 어퍼 블로우로 할 때 적절한 티 높이도 궁금합니다라고 질문을 주셨거든요.
제 생각에는
네.
얼마나 상체가 기울기에 따라서 티 높이가 결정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가 낮게 해보겠습니다. 낮게.
낮게.
예, 아, 너무 낮네요. 좀 낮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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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낮은 상태에서 이상하잖아요.
음.
최저점을 지나서 올려치기 때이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 정중앙보다 밑에 맞을 거예요.
그렇죠.
낮은 만큼 보세요.
네.
몸 중심에서 이런 식으로 서주게 된다면은 기울기가 이 티 높이에 따라서 약간 기울기가 덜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음.
근데 만약에 높게 되면은 좀 더 클럽 페이스 정중앙에 놓으려고 더 상체가 기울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만약에 낮게 있으면 이 상태에 스윙해 볼게요.
음.
그러면 이런 식으로 탑볼이 날 수밖에 없는
네.
음흠, 맞습니다.
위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클럽 페이스 정중앙에서 자, 보세요.
네.
아, 오늘도 우리 최형규 프로는 바쁩니다. 예.
어,
<laughs> 필드 위의 행위예술 레슨 오늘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열정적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티가 높게 있으면 이 클럽 샤프트를 공 가운데 둬보실게요.
오,
그렇죠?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클럽 페이스 두게 되면은 당연히 당연히 상체가 우측 어깨가 더 기울어 있겠죠. 근데 만약에 티를 낮게 꽂아 보겠습니다.
티가 낮아지면
낮아지게 되면은 아까는 티 높이 그 제 어, 이 스틱 높이가 높았을 거란 말이죠.
어. 네.
네.
근데 지금은 낮아졌죠.
네.
어.
거기에 따라서 어깨를 정렬해 주시면 되세요.
어 확실히 이해가
아.
만약에 높으면은 더 이런 식으로
되네요.
완전한 기준점이 생기니까 그 시청자분들도 이해하기가 되게 쉬우실 것
높아지게.
네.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클럽 페이스 정중앙에 맞았을 때에 이 두, 둬보셨을 때 가운데 있었을 때의 기울기를 찾아가게 된다면은 기울기를 확실히 어떻게 할지 기준을 잡힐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음.